오늘 이제 새해 첫 주일이기도 하고 또 주님의 현현을 기념하는 주현절이기도 합니다. 주현절과 함께 찾아온 새해 첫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주현절은 교회력에서 부활절 다음으로 오래된 그런 절기이고, 소아시아와 이집트에서는 2세기부터 이 주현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이제 오늘날까지 모든 교회는 매년 1월 6일 날 주현절 예배를 드립니다. 이 주현절의 강조점은 빛의 거듭남입니다. 그리스도교 역사 속에서 보면 동방교회는 이 주현절기를 예수님의 세례를 기념하는 그런 절기로 지켰고, 서방교회는 동방박사들의 방문을 기념하는 그런 예배로 축하했습니다. 그러다가 훗날에 와서 이 예수님의 세례와 동방박사들의 방문, 이 두 사건을 결합해서 동방박사들의 방문은 주현절날 기념하고, 그리고 그 다음 돌아오는 주일에 예수님의 세례를 기념하는 세례주일로 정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그리스도 전통 안에 있는 교회들은 일제히 오늘을 주현절로 지키고 다음 주일을 세례주일로 지키게 됩니다. 에피파니, 그 주현이라는 말은 그리스어에서 온 겁니다. 발현, 현현 이런 뜻인데 순수 우리말로 표현하면 나타나심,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오늘 교회력에 있어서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 이 땅에 나타나신 아기, 이 땅에 이제 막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예수님. 본래 이 주현이라는 뜻이 알려지지 않았던 혹은 감추어져 있던 무엇 혹은 누군가가 나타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 오늘 교회력에 있어서 그 감추어져 있다가 또 알려지지 않다가 막 세상에 드러나기 시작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 주현절에 우리가 고백하는 신앙은 요한복음의 서두에서 보는 것처럼 어둠 속으로 빛이 비추어 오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을 계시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 온 천하 만민에게 공개되고 드러나는 것을 선포하는 것, 거기에 주현절의 의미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복음서의 말씀은 이런 주현절의 의미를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말씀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마태복음 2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이야기를 주도해가는 이들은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다. 그들은 하늘을 읽는 사람들, 다시 말하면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세상의 운행을 예감하는 천문학자들이었습니다. 멀리서부터 별을 따라서 그리스도를 찾아온 이 천문학자들은 자신들의 믿음으로 이미 구원의 빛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 동방박사들이야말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좀 본받아야 될 믿음의 선배들이다, 이렇게 봐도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동방박사들이 그리스도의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서 동방에서부터 예루살렘까지 그 먼 길을 찾아왔을 때 오히려 아주 가까이에 있던 헤롯이라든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 사실조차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후손을 자처하고 있었으면서도 정작 자신들의 혈통과 전통 가운데서 태어나신 다윗의 자손 예수를 몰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리스도의 탄생이 감추어져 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런 사실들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임을 자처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경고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헤롯이나 당시 예루살렘에 있던 대제사장, 서기관 이런 사람들처럼 내면에 정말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하는 열망은 다 잃어버린 채 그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소동이나 벌이는 그런 사람들에 지나지 않을 수도 있겠다. 특별히 오늘 우리는 주현절과 함께 찾아온 새해를 축하하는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 동방의 박사들과 더불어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서 경배를 올리며 새해 첫 예배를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일의 의미는 굉장히 새롭고 또 깊습니다. 새해라고 하는 축제적 개념은 본래 신앙적입니다. 이 새해를 보통의 날들과 구별해서 기념하고 축하하는 명절로 지키는 것은 본질적으로 신앙적이다, 그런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신앙적인 시간이 아니라 세속적 관점에서의 시간 혹은 물리적 관점에서의 시간은 마냥 흐르는 시간으로 경험됩니다. 1초, 2초, 3초, 4초 아니면 1시간, 2시간 적당한 간격을 가지고 흘러가는 시간이고 또 한 번 흘러가면 돌이킬 수 없는 시간으로 그렇게 우리에게 경험되고 이해되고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이 세속적인 시간, 이 물리적인 시간은 언제나 어디서나 같은 성질로 또 일정한 간격으로 진행되고 있고 동시에 되돌릴 수 없는 일회적인 시간으로 우리에게 경험되고 있어요. 흘러간 시간은 되돌아올 수 없어요. 다시 회복할 수 없는 시간입니다. 그런데 신앙적인 시간은 다릅니다. 이 신앙적인 시간은 물리적인 시간 혹은 세속적인 시간처럼 동질적이라거나 혹은 일회적이라거나 이렇게 경험되는 게 아니에요. 신앙적인 시간은 얼마든지 역류가 가능한 시간이고 그래서 새로운 창조가 가능한 그런 시간입니다. 예를 들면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우리가 함께 성찬을 나눌 때 그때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서 저 다락방 최후의 만찬이 있던 자리로 되돌아가는 것을 경험합니다.
거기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말씀과 행동, 그것을 오늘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다시 재현하면서 그 원시간, 다시 말하면 처음 시간으로 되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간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그 시간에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과 똑같은 영적 경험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역류된 시간이고 다시 새로워진 시간입니다. 그런데 단지 시간의 역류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성찬을 나누면서 처음 본래적 만찬이 있던 그 자리로 돌아가서 그 원 시간을 체험하고 그리고 다시 현재로 되돌아오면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기 이전에 나와는 질적으로 다른 새로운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최후의 만찬을 영적으로 경험한 그 역류된 시간 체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내 안에 간직한 거듭난 존재로 변화시켰기 때문에, 그것이 성령의 현존하심 속에서 가능했기 때문에 우리는 전혀 새로운 나를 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을 카이로스적 시간이라고 그럽니다. 이 카이로스의 시간은 하나님께서 나를 찾아오신 거룩한 시간의 경험입니다. 새해란 바로 이 신앙적 시간, 이 거룩한 시간을 경험하는 날입니다. 새해는 처음을 되시작하는 날입니다. 새로운 창조의 시작. 오늘 저와 여러분은 바로 그 출발점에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질적으로 새로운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야 할까? 그리스도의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서 동방에서부터 별을 찾아온 그 동방의 박사들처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찾는 마음으로 또 그리스도를 찾아 경배하는 마음으로 이 새해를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이사야 45장 15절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 이렇게 표현했듯이 때때로 성경은 하나님을 숨어 계시는 하나님으로 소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숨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부터 누군가로부터 피해서 당신을 감춘다 이런 의미가 아니고, 마치 이 예수님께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 그때 예루살렘에 있던 헤롯이라든지 대제사장이라든지 서기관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처럼 죄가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해서 하나님을 볼 수 없게 한다, 그런 뜻이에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당신을 발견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이 당신을 볼 수 있게 하시려고 애를 쓰셨습니다. 당신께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게 하시려고, 그 사랑을 깨달아서 당신과 함께 당신의 나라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사람들이 진정으로 당신을 찾고 당신을 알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당신을 보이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셨습니다. 때때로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사람들이 기록하게 하시고 모든 시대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각각 자신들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 또 그 본체의 형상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빌립이 부탁할 때 예수님께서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지도 모르겠어요. 살레시오 수도회 성직자인 제일 아레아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사진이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뿐만 아니라 사람을 사랑하심으로써 세상에 하나님을 드러내셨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가장 진지하게 찾는 사람들에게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동방박사들의 이야기는 굉장히 계시적인 이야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드러내시는데 각각의 사람들이 사고하는 방법으로 당신을 드러내세요. 동방박사들이 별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신 것은 아마도 그들이 천문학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문학자들이 가장 쉽게 하나님을 발견하는 길은 별을 통해서 발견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동방박사들에게 있어서 이 별은 그저 유대인의 왕을 찾도록 이끌어준 가장 기본적인 또 기초적인 수단에 지나지 않습니다. 처음에 별을 통해서 아기 예수, 유대인의 왕을 찾아가던 이 동방박사들은 그 다음에는 말씀을 통해서 찾아요.
4절에서부터 6절 말씀을 보십시오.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말씀하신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중요한 이야기예요. 헤롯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불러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런데 그 옆에 동방 박사들이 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예수는 베들레헴에 태어납니다. 메시아는 베들레헴에 태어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들었어요. 그 말씀을 다 같이 들었어요. 그때 비로소 이 그 동방 박사들은 우리가 지금까지 별을 별을 따라서 찾아온 유대인의 왕, 그분이 그리스도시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탄생하실 장소는 예루살렘이 아니라 베들레헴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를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유대인의 왕이 탄생한 장소로부터 유대인의 왕의 정체, 그러니까 유대인의 왕이 누군지 그 사실까지 모호한 상태로 다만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까지 온 거예요. 만약에 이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이 베들레헴이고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았더라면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베들레헴으로 바로 갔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아직까지는 모호한 상태로 그냥 별을 따라서 온 거예요. 다행히도 이 동방 박사들은 헤롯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탄생하시는지 그걸 물을 때 옆에서 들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대답을 통해서 그 말씀을 통해서 비로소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유대인의 왕은 그리스도시라는 것, 그리고 그분이 탄생하실 곳은 베들레헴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거예요. 물론 그들은 여전히 별을 따라가요. 사라졌던 별이 다시 나타나서 그들을 베들레헴까지 이끌어 가지만, 그러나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이들은 더 이상 혼돈스러워하지 않고 베들레헴으로 바로 갈 수 있었습니다. 신앙은 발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끊임없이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고 성찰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묻고 끊임없이 성찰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냥 그 자리에 멈춰 있을 수밖에 없어요. 과거의 시간, 옛날의 시간에 멈춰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가슴은 굳어져 가고 우리는 완고해져 가요. 곤란합니다. 우리는 그 대표적인 예를 오늘 복음서에 나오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방 박사들보다 훨씬 먼저 그리고 더 분명하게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당신의 뜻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들은 헤롯이 자기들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탄생하겠느냐고 물을 때 그들은 베들레헴에서 탄생합니다 라고 미가서 5장 2절의 말씀을 근거해서 정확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메시아가 태어날 장소가 베들레헴이라는 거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베들레헴으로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메시아가 베들레헴에 탄생하리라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그리로 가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베들레헴으로 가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보다 예루살렘에서 헤롯 곁에 살면서 헤롯이 주는 권력을 누리고 재물을 누리는 것을 더 선호했습니다. 영적 게으름입니다. 그 결과로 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오늘 말씀에서 아주 부정적인 예로 나타나고 있어요. 더 나쁜 예로 등장하는 사람은 헤롯입니다. 7절과 8절을 보십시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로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헤롯도 그리스도를 찾기는 찾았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그리스도를 찾은 이유는 동방 박사들처럼 경배하기 위해서 찾은 것이 아니라 찾아서 죽이려고 찾아요. 바로 이런 속물 때문에 예수님의 가정은 수백 킬로미터를 걸어서 이집트까지 피난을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영적 게으름 때문에 또 탐욕 때문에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라면 헤롯은 권력욕과 증오 때문에 그리스도에게서 멀어져 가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어요. 그런데 동방 박사들 보십시오. 9절에서 12절을 보십시오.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로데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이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에요. 이방인들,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리스도를 진지하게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찾았을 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께 경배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길은 지시하심을 받은 대로 순종해서 돌아갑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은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찾는 삶입니다. 그리스도를 찾는 사람에게 주님은 끊임없이 당신을 현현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찾는 삶은 끊임없는 주현절의 연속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찾는 사람에게 주님은 더 분명하게 당신을 현현시켜 주시고, 찾는 사람에게 주님은 만나주세요. 예수님을 믿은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세례받은 것으로 만족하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했으면 계속해서 그분에 대해서 알아보고 계속해서 그분께 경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주현절과 함께 찾아온 새해는 우리에게 그런 새해를 맞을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합니다. 이사야 60장 2절과 3절입니다. 보라, 어둠이 너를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죄로 말미암아서 영혼이 어두워진 사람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여호와를 향해 서라고 요청하고 있어. 여호와를 향해 서라. 그들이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호와의 영광을 받아들이는 것. 그것밖에 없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빛, 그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빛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빛을 향해 선 사람들입니다. 오늘 서신서의 말씀 에베소서 3장 2절로부터 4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 그것은 즉 그리스도의 비밀, 복음입니다. 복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먼저 바울에게 이 복음을 계시하셨고 바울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은혜의 경륜, 즉 구원의 복음을 듣게 하시고 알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사람들, 복음을 깨달은 사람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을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 이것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입니다. 이게 우리가 새해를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듯이 우리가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면서 그분께 나아가서 그분의 빛 안에 살아갈 때 그때 비로소 새해는 우리에게 의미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별로서 동방 박사들을 이끄셨듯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를 성찬에 참여함을 통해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끌어 가십니다. 오늘 말씀과 성찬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심장에 맞아들이고 그분을 더 정확하게 알고 그리고 그분께 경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